저는 녹이 띈 목소리로 대궐이 떠나가라 포효했습니다. 남인의 영수 허적이 제 허락도 없이 궁중 천막을 가져간 사소한 사건이 서슬 퍼런 피바람으로 변해버린 위기. 이런 전격적인 숙청이 단행된 데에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천육백팔십 년 명나라가 완전히 멸망하고 청나라의 강희제가 전성기를 구가하던 시절, 조선의 조정은 남인들이 장악하여 왕권을 압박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비록 열네 살에 즉위했으나 아바님 현종이 신하들에게 시달리던 모습을 보며 강력한 왕권을 열망했지요. 저는 허적의 오만함을 빌미로 하룻밤 사이에 남인들을 몰아내고 서인들을 등용하는 경신환국을 일으켰습니다. 정권이 통째로 뒤바뀌는 이 극단적인 정치는 신하들에게 오직 국왕인 나만을 두려워하게 만드는 가장 잔인하고도 확실한 통치 기술이었습니다. 저는 서인들의 처절한 상소를 뒤로하고 단호하게 어명을 내렸습니다. 아들 경종을 낳은 장희빈을 위해 인현왕후를 폐위하고 서인의 영수 송시열에게 사약을 내린 충격적인 위기. 이런 무리한 결정을 내린 데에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천육백팔십구 년 서인들의 권력이 비대해지자 저는 다시 한번 정권의 판을 짜야 했습니다. 당시 청나라는 국경을 안정시키며 조선의 동태를 살피고 있었고 저는 내부의 적들을 먼저 정리해야 했지요. 저는 장희빈에 대한 총애를 명분 삼아 서인을 몰아내고 다시 남인을 불러들였습니다. 사람들은 제가 여인에게 미쳤다고 수군거렸으나 사실 여인은 제 권력을 강화하기 위한 화려한 장식패에 불과했습니다. 저는 여인의 치마폭 뒤에서 신하들이 서로를 물어뜯게 하며 그 누구도 제 권위에 도전하지 못하도록 철저히 분열시키고 지배했습니다. 저는 새로 주조된 상평통보의 단단한 감촉을 느끼며 만족스러운 미소를 지었습니다. 만성적인 재정난과 청나라와의 영토 분쟁으로 시달리던 국가적 위기, 이런 실무적인 업적을 남긴 데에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천육백칠십팔 년 상평통보를 법화로 유통하며 조선은 비로소 화폐경제의 길로 들어섰습니다. 또한 천칠백십이 년 청나라와의 국경 분쟁을 종식하기 위해 백두산에 정계비를 세워 조선의 영토를 확정지었지요. 당시 청나라는 영토 확장에 열을 올리고 있었기에 이는 매우 시급한 외교적 성과였습니다. 저는 환국으로 다진 강력한 왕권을 바탕으로 대동법을 전국에 확대 실시하고 안용복의 독도 수호 활동을 지원하는 등 국방과 민생에도 힘을 쏟았습니다. 환국이 파괴의 정치였다면 이 업적들은 조선이라는 나라의 뼈대를 튼튼히 세우기 위한 저만의 건설적인 통치였습니다. 저는 한때 사랑했던 여인에게 차가운 죽음을 명령했습니다. 남인들의 전횡이 다시 심해지자 인현왕후를 복위시키고 장희빈을 사사한 마지막 환국의 위기, 이런 비정한 결말이 찾아온 데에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천육백구십사 년 갑술환국 이후 장희빈의 권력욕은 선을 넘었습니다. 저는 왕실의 권위가 여인의 투기에 휘둘리는 것을 용납할 수 없었습니다. 또한 다음 왕위를 이을 세자의 정통성을 위해서도 그녀의 존재는 지워져야 했지요.
천칠백이십 년, 사십육 년이라는 긴 재위 기간을 마감하며 저는 깨달았습니다. 환국은 왕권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무기였으나 동시에 제 주변에 단 한 명의 진심 어린 동지도 남기지 않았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저는 조선 오백 년 역사상 가장 화려하고 강력한 태양이었으나 그 이면엔 피와 눈물로 얼룩진 차가운 고독만이 감돌고 있었습니다.